뻘쩡해 얕은. 그래도 거기 이상한 맛이 있으면서 그 맛을 못 잊어.
음?
엄마가 보리단수를 오늘 한번 해볼 건데, 우리 어릴 때는 보리당수를 했거든. 그냥 엄마가 이제 보리밥을 혹시나 점심때 먹고 일하고 나면은 밥이 그게 쉬어. 그 신밥을 안 버리고 질금을 삭아가지고 이제 당수를 끓여 먹었어. 꿀돼지 중매로 그런 거를. 그게 새카맣게 그 향수도 있고 맛있어.
에? 새큼하다고?
어, 새큼 지금 뻘쩡해 얕은. 그래도 그게 이상한 맛이 있으면서 그 맛을 못 잊어.
응?
이 보리가 당뇨에도 좋고 그 보리가 얼마나 좋노. 엄마는 이제 이 납작보리를 이걸 지금 두 컵을 불리거든. 어, 어, 두 컵 불리면 네 컵 불어나.
아, 이렇게 불어놨어?
어, 이거를 내가 이제 밥을 할 거라.
다 할 거야?
다 할 거지. 그 밥, 쌀밥같이 하면 안 되고 물을 좀 많이 해갖고 밥을 질퍽하게 해야 돼. 압력솥에 밥을 할 거거든. 음, 전기밥솥 해줘도 되는데 압력밥솥 해주면 보리가 더 잘 퍼져. 탁탁 털어줘. 이거 팅팅 불어 그렇지 얼마 안 된다. 좀 보리가 많아야 단술도 맛있지. 이제 여기다 물을 불린 기준에서 일 대일 네 개를 부으면은 밥이 딱 고실고실해. 그 조금 질척해도 된다 이거는.
응.
나 조금 더 부줄란다. 조금 더 질척하고로. 물이 질퍽질퍽 해도 돼. 이래갖고 이제 압력 내어서 하고 난데 또 일반 밥하는 그치.
응.
그러면 된다.
음.
여기다 이제 여기다 이제 지금가루 이 오백 그램 넣는다. 이제 보리는 좀 두꺼우니까 좀 많이 사가라고.
어.
지금가루 많이 들어갈수록 더 맛있어. 이제 강목천도 좋고 또 아니면 아빠 난냉과 있나. 이제 여기서 이제 보록보록 치대준다 이렇게. 그리 이리 보록보록 자꾸 주물러주면서 이제 속에 앙금이 빠지지.
네.
상구리 주물러줘 이렇게.
지금 안에는 지금 보리 껍데기만 남아있겠네.
그렇지. 이제 분가루만 이렇게 빠지잖아. 이렇게. 어, 또 한 번 더 해야 되거든.
뭘 해?
또 가루를 한 번 더 내줘야지. 이렇게. 이건 이제 이는 이제 삭히고 난데 남는 거는 단술에 이어 끓여주면 되거든. 또 보록보록 주물러줘. 이거 한 서너 번 주물러줘도 되는데 이 정도로 주물이면 거의 다 앙금이 빠진다. 이제 막 작아졌다 이가 봐라. 다 빠지고 삼분의 일로 줄었다 이거. 이제 됐다. 자, 아까 보리밥을 지었지. 질척하지. 이럴수록 더 좋아. 전기밥솥에 뜨거운 밥을 밥통에다 퍼줘. 이거 다 할 건데 나는 보리니까 많을수록 더 맛있다.
보리가 그러니까 그 역할이 좀 못하네, 쌀보다.
그렇지 하모 보리잖아 보리. 그런 어, 좀 밥을 많이 하지.
그래서 보리를 많이 넣는 거네.
그러니까 이제 요건 또 물도 많이 안 잡아줘 단술을. 그래서 요새는 웰빙으로 일을 하니까 엄마가 해보는 거잖아. 이제 여기다가 앙금 있지. 그거를 이제 휘저어 가지고 보릴수록 더 앙금을 해야 된다.
음.
우물 안 딴대.
음.
쌀은 우물 따지만.
음.
충분히 젖어 가지고 아, 이 정도만 부어준다.
아, 그래도 돼?
응, 응, 요거는 이제 끓일 때 이어주고로.
근데 이게 엄마가 이 하얀 엿질금, 엿기름 물이 발효시키는 역할이라고 했잖아.
응, 응. 그렇지.
그- 이것도 많이 들어가야 되지 않나?
아, 이게 충분하다.
상관없나?
어. 이제 여기에다가 설탕 반 컵, 원당, 여기 들어가면 해서 빨리 날려사가 부어줘. 이제 여기다 아까 있지 요거 또 넣어줘. 액기스가 많이 있으니까 더 많이 나온다. 뚜껑 닫아가지고 보온 딱 눌러줘야지. 취사 눌리면 큰일 난대. 그런 사람 많다. 이제 아침에 단수려면은 저녁에 끓이고, 저녁에 담았으면은 뒷날 아침 끓여야 돼.
음,
그래서 잘 안 떠 이게. 보리는 보리 알맹이 속에 그 깡다구가 있어. 심이 하나 있다고. 그래 이게 난리 안 사가. 어, 무거워 잘 안 떠. 그래. 이제 다음날 아침 이제 열어보자. 와, 어, 야들이 와 등에 올라와 있노. <laughs> 이 봐라.
웃기네.
이렇게 안 떠올라도 여기 투명하게 맑음하면 사간 기다. 그래갖고 이제 이거를.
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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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보자, 맛. 어, 구수하다. 약간 그 보리쌀 강정.
응.
근데 약간 시큼하다.
그래, 이 보리가 원래 시금뻘쩍하다. 그렇다.
아, 이건 또 밥티 다 챙겨 먹어?
씻어 그런 게 아니고 다 챙겨 먹지. 그리고 우리는 어릴 때 이 떼어갖고 물 안 타고 요것만 끓여 먹었다고.
응.
부어준다. 자, 어제 남은 앙금 있지? 이 젖어갖고 이거 부어줘갖고. 어, 응.
오,
이거 가지고 물 일 리터만 엄마 더 부어준다. 더 부어줘도 되고 안 부어도 되고.
안 부어도 되고.
생강 한 톨. 저 계피 있는 사람은 또 계피 넣어도 된다. 예, 엄마는 그냥 계피가 없어서 생강만 넣으려고. 감초를 세 개만 이어줘. 이게 단맛을 내주니까 요걸 넣어갖고 이제 덜 달면은 원당 좀 넣어주면 되고, 달게 물 사람은 여기서 단맛을 내주니까 은은한 게. 그래 이래가 이제 끓여보자. 끓인다. 이제 단수하고 나면 이 앙금 묻은 다라 있지. 밥통 이렇게 깨끗이 씻어줘야 돼. 이 실을 씻어가 밥을 하거나 이 쓰던 그릇을 바로 쓰면은 이 쓰던 음식물이 사가. 이제 버르르 끝에 이때 지켜서 해야 된대. 버르르 넘다 너무 빈다. 이 앙금은 다 가라앉고로 내두고 한번 팍 끓고 나면은 불 딱 낮춰놓고 데려준다. 이 뚜껑 열고 데려줘. 안에 보리가 딱 고여 있지. 비쳐서 갖고
너무 진하다.
자, 어, 걸쭉하다 이게.
왜 이렇게 진하게 했어?
이거 이 진한 게 아니라니까. 보리 단술은 연하게 해놓으면은 이거 뭐 보리쌀 씻은 물도 아니고 못 먹는다. <laughs> 보리는 안 뜬다.
보리는 안 떠요?
이 야가 무거워가지고. 한 개 술 마셔보라고 이 보리 건디를.
음. 조리병 같아. 왜 이렇게 새콤하냐?
<laughs> 그거 우리 시골 말로 시큼털털하다는 게거든.
응, 응.
응, 그 보리 <laughs> 그러니까 단술 먹고 야들에만에 취한다 말이 아니나.
무슨 탁주 같은데.
<laughs> 옛날에는 신밥을 그 누룩 누룩가루 있지.
음, 음.
그걸 넣어가지고 이리 사카가 끓였다고. 또 탁전에 실실 난다.
근데 이제 손님한테 접대할 때 설명을 좀 해야겠다.
음.
<laughs> 이거 안 그러면 이거 친구 줬나 하면서 막.
보리 보리 단술 아니 신정 아니고 보리 시큼털털한 그 보리 특유의 냄새가 우리 저 연배들은 다 그 맛을 안다. 얼음 동동 떼어놓으면 더 맛있다 이거.
음.
뭔가 이런 스토리를 들으니까 맛있게 느껴진다.
응. 그래, 그래. 네가 뭐 이걸 맛을 먹고 그 옛날 그 정치를 알겠나?
끝내자.
응, 끝내자.